쌍둥이를 임신했을 때 제가 한 20kg 정도가 쪘었거든요. 출산하고 한 10kg는 저절로 빠졌는데 나머지 10kg가 정말 안 빠졌었어요. 복직을 해야 됐다 보니까 3개월 안에 다 빼야 됐었는데요. 출산한 후다 보니까 무리하게 막 굶는 다이어트, 너무 저칼로리 식단으로 식단을 할 수는 없었고요. 먹을 거는 먹으면서 하되 음식의 종류를 조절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뭐도 먹지 마라, 뭐도 먹지 마라 하니까 너무 속상하시죠. 그런데 의외로 살찐다고 오해받는 억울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비만도 하나의 질병입니다. 이 비만하게 되면요, 특히 우리 복부, 그 중에서도 내장 지방이 많이 쌓이게 하는데요. 내장 지방은 그냥 단순히 지방을 저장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대사가 활발합니다. 그래서 이 지방이 혈중으로 녹아들면서 각종 고지혈증이라든지 고혈압, 당뇨 등의 혈관계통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또 혈관에 이런 지방이 더 많이 쌓이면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을 유발하기도 하는 등등의 위해성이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고 이 내장 지방은 또 하나의 내분비 기관처럼 작용을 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을 분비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비만하면 우리 몸이 이제 만성 염증에 시달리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 이 염증이 암으로 진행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비만과 관련된 암으로 남성분들이 잘 생기는 암으로는 대장암이나 전립선암이 있고요. 또 여성분들의 경우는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 그리고 난소암이 있습니다. 비만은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질병임을 알고 좀 잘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여러분 뭐도 먹지 마라, 뭐도 먹지 마라 하니까 너무 속상하시죠. 그런데 의외로 살찐다고 오해받는 억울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치킨인데요. 튀김옷이 있어서 칼로리가 높을 것 같죠. <laughs> 맞습니다. 튀김옷이 있는 치킨은 좀 칼로리가 높아서 피하시면 좋지만 구운 치킨도 많잖아요. 그래서 구운 치킨은 닭 껍데기에 기름이 많으니까요. 껍질만 잘 떼고 드신다면 단백질 풍부한 식품이 되실 수 있어서 치킨은 구운 치킨으로 활용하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타코인데요. 요즘도 항상 다이어트 할 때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굉장히 영양적으로 밸런스가 좋습니다. 일단 그 타코의 피 자체가 굉장히 얇죠. 햄버거나 피자 도우는 굉장히 두껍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굉장히 소량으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토마토, 양파 많이 들어가죠. 식이섬유소 풍부하고 다진 고기가 꼭 들어가기 때문에 단백질도 섭취할 수 있어서 타코는 굉장히 영양적으로 좋은 다이어트 음식인데 너무 맛있다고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2개 이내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돼지고기인데요. 돼지고기 하면은 왠지 돼지 기름이 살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름이 많은 부위만 좀 피하신다면 괜찮습니다. 기름이 많은 부위로 삼겹살이 있죠. 삼겹살은 여러분 절대 <laughs> 다이어트 하실 때는 드시면 좋지 않으세요. 같은 부피를 먹어도 다른 고기보다 칼로리가 2배나 많이 나가거든요. 대신 목살을 시키시면 좋습니다. 삼겹살이 보통 1인분 200g 정도가 무려 700칼로리나 하거든요. 그런데 목살은 한 540칼로리 정도에서 칼로리가 조금 더 낮고요. 돼지고기 중에서 가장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부위를 고른다고 한다면 앞다리살이 좋아요. 닭가슴살이 좀 질릴 때는 저도 다이어트 할 때 전용 메뉴로 돼지고기의 앞다리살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데요. 기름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살코기가 많아서 칼로리가 1인분 용량의 한 360칼로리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돼지고기 앞다리살에다가 간장 소스나 해서 숙주잼을 넣고 이렇게 드시면은 굉장히 좋은 다이어트 메뉴가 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땅콩 버터입니다. 왠지 버터가 들어가니까 지방이니까 칼로리 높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땅콩 버터에 버터는 들어가지 않고요. 볶은 땅콩에다가 오일을 조금 넣고 이제 갈아 만든 식품입니다. 그래서 단백질과 지방 중에서도 포화지방이 아니라 불포화 지방산의 함량이 많아요. 그리고 식이섬유소도 풍부하기 때문에 굉장히 포만감이 좀 오래 유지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땅콩 버터 최대의 장점이죠. 다른 탄수화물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걸 좀 잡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땅콩 버터는 보통 한두 큰술 이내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양말 잘 조절하신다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치즈입니다. 치즈는 단백질뿐만이 아니라 칼슘의 함량도 높아서 영양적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도 함유가 되어 있어서 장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으세요. 보통 다이어트 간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단 드실 때 나트륨 함량이 많은 파마산 치즈나 체다 치즈보다는 나트륨이나 지방 함량이 적은 모짜렐라, 리코타, 코티지 치즈와 같은 치즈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반대로 살이 안 찔 줄 알았는데 의외로 살이 찌는 음식들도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고구마인데요. 결국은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 중에서 좋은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것이지 양을 조절하지 못하시면 살이 찌실 수 있으세요. 손바닥 하나 크기 정도 대자 사이즈가 300칼로리 정도 하거든요. 밥 한 공기 칼로리와 맞먹기 때문에 고구마 드실 때는 작은 사이즈 하나 정도 드시는 게 좋은데요. 근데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하니까 150칼로리짜리 <laughs> 작은 사이즈를 먹었어요. 근데 고구마 특징이 너무 달고 맛있잖아요. 그래서 한 개 먹고 끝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호로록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하니까 칼로리가 <laughs> 너무 많아지면서 오히려 살이 쪘던 경험이 있습니다. 고구마를 드실 거라면 작은 크기 하나 정도로 양을 좀 조절해서 드실 수 있다면 식이섬유소가 많은 좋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수 있지만 양 조절이 어려울 것 같으시다면 고구마는 좀 피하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의외의 식품은 과일인데요. 자, 과일하면 뭐 비타민도 많고 해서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시지만 의외로 과일이 살을 더 찌울 수가 있습니다. 이 과일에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과당이 이 포도당과는 대사 경로가 좀 다른 특징이 있거든요. 포도당 같은 경우는 섭취를 하면 혈액 중으로 들어가서 우리 몸이 이제 에너지를 낼 때 에너지원으로 소비가 됩니다. 과당 같은 경우는 혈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간으로 가서 지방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지방 간을 일으킨다든지 고지혈증이나 당뇨 등의 대사성 질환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우리 몸의 지방이 조금 더 잘 쌓이게 할 수 있는 영양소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또 한 가지는 포도당 같은 경우는 우리가 먹으면 렙틴이라고 하는 식욕 억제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식욕이 억제가 되거든요. 근데 과당은 렙틴 호르몬의 분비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배가 부르지 않으니까 식욕 억제가 안 돼서 좀 계속 먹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과일을 드신다면 내가 먹는 식사량을 약간 줄이면서 과일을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먹을 밥 다 먹고 또 과일을 드시면 살 빠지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한식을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이 한식을 드실 때 의외로 살찌게 하는 메뉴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고의 칼로리 음식을 이제 순위를 매길 때 빠지지 않고 1위로 꼽히는 음식이 있어요. 바로 삼계탕인데요. 무려 1000칼로리가 됩니다. 보통 성인의 하루 권장 칼로리가 2000칼로리 정도 하는데 삼계탕이 무려 1000칼로리 하니까요. 반을 차지하는 많은 칼로리죠. 사실 닭이 들어가서 좋기는 한데 닭 껍질이 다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이 닭 껍질이 지방이어서 칼로리가 높거든요. 이 삼계탕을 살이 안 찌게 활용하실 거라면 집에서 조리를 하신다면 닭을 손질하실 때 껍질은 좀 떼고 손질을 하시면 좋고요. 닭을 끓이실 때 한번 물에 끓이시고 그다음에 그 물을 한번 버린 다음에 그리고 다시 한번 끓이시면 기름의 섭취량을 좀 줄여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계탕 집에 가서 드신다고 한다면 껍질을 떼고 드시면 좋고요. 국물은 다 드시지 않는 게 좋고, 그리고 요즘은 반계탕이라고 해서 반만 닭을 넣어서 파는 게 있으니까요. 반계탕 활용하시면 좀 칼로리 섭취는 줄여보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의외로 살찌는 한식 메뉴는 바로 볶음밥입니다. 볶음밥은 탄수화물과 지방의 조합이에요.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가고요. 맛있게 볶으려면 식용유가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탄수화물과 지방을 함께 먹게 되기 때문에 칼로리적으로도 굉장히 높을 뿐만이 아니라 살 안 찌게 먹으려면 반찬 다 먹고 밥을 줄여 먹고가 돼야 되는데 볶음밥은 메인이 밥이기 때문에 밥을 줄여 먹을 수가 없어요. 다이어트 하실 때 볶음밥은 좀 피하라고 말씀드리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말은 이것도 드시지 마라 저것도 드시지 마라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저도 다이어트 하다 보면 공복감이 막 몰려올 때가 있어요. 이 공복감을 현명하게 잘 대처를 해야 살을 빼는데 성공을 할 수가 있겠죠. 보통 저 같은 경우는요, 공복감이 제일 몰려오는 시기가 두 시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 시기는 점심 먹고 저녁 사이에 오후 3시 정도가 굉장히 배가 고파지더라고요. 다이어트 딱 들어가게 되면 과자를 싹 다 치웁니다. 그리고 이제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 포만감이 좀 오래가는 식품이죠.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간식 메뉴로 단백질 쉐이크. 요즘은 이렇게 이제 팩에다가 낱개 포장된 게 있거든요.
일일이 타서 드실 그런 수고로움이 없기 때문에 그냥 팩만 하나 꺼내서 먹으면 돼서 그것도 굉장히 좋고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메뉴로는 또 하루 경과 꺼내서 먹으면 생각보다 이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식욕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어서 그거 하나 먹고 나면은 입맛이 뚝 떨어져서 저녁까지 다른 과자 간식을 좀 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시기죠. 저녁을 먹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자기 전에 배고플 때는 사실 간식을 먹으면 다음날 살이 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는 잘 버티는 게 중요하긴 한데요. 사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 배가 고프려면 저녁을 안 먹어야 진짜 생리적인 배고픔이 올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저녁을 잘 챙겨 드시고 배고픔이 오는 거라면 가짜 배고픔이라고 하죠. 그냥 심리적인 배고픔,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럴 때는 간식을 드시기보다는 일단은 물을 한두 컵 막 마셔서 한 15분 정도 기다려 보시면 또 지나가거든요. 자기 전에 이런 가짜 배고픔이 찾아오신다면 물 한두 컵 드시고 좀 기다려 보시면 그 시간을 슬기롭게 지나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 제가 한 20kg 정도가 쪘었거든요. 출산하고 한 10kg는 저절로 빠졌는데 나머지 10kg가 정말 안 빠졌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3개월 후에는 이제 복직을 해야 됐다 보니까 3개월 안에 다 빼야 됐었는데요. 초반에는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출산한 후다 보니까 무리하게 막 굶는 다이어트, 너무 저칼로리 식단으로 식단을 할 수는 없었고요. 먹을 거는 먹으면서 하되 음식의 종류를 조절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20kg을 다 뺄 때 꼭 생각했던 원칙은 탄수화물 적게 먹고 단백질 충분히, 그리고 식이섬유소 충분히 먹는 저탄수, 고식이섬유, 고단백질 음식으로 식단을 했습니다. 원래 이제 출산하고 나서는 미역국을 많이 먹으니까요. 미역국 다이어트를 초반에 했었는데요. 미역국 먹을 때 미역 식이섬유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포만감 큰데 단백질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이 소고기를 많이 넣어가지고 고기 듬뿍 해서 단백질을 좀 보충해 주었고요. 대신 밥은 한 3분의 1에서 2분의 1 공기만 해서 먹었습니다. 굉장히 포만감이 오래 가면서도 살은 안 찌는 메뉴였기 때문에 미역국 다이어트를 많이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출산하고 나서는 2시간마다 수유를 해야 하니까 밥을 따로 차려서 먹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냉장고에서 반찬통을 다 꺼내서 마구 먹고 있었습니다. 먹는 거는 뭐 나물 반찬에다가 뭐 고기 반찬 정도 먹는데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생각을 해봤더니 양 조절에 문제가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된 게 이제 한 그릇 다이어트입니다. 한 그릇 다이어트는 중짜 크기 요 정도 그릇에다가 내가 먹을 만큼의 양만 음식을 덜어서 배치를 해주시고 딱 그 양만 먹는 건데요. 밥 같은 경우는 반 공기에서 3분의 1 공기만 놓고 메인 메뉴로 단백질, 뭐 고기 반찬, 생선 반찬 얹고 남은 반찬을 한 3, 4가지 종류 넣고 쌈채소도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그릇을 푸짐하게 만들어 놓고 딱 그 양만 먹었어요. 모아놓고 보면 굉장히 많지만 각각 되게 소량씩 담은 거거든요. 그렇게 양을 딱 정해놓고 먹으니까 예전에 반찬통 하나씩 다 꺼내놓고 먹을 때보다 양 조절이 돼서 다음부터는 좀 살이 좀 쉽게 빠졌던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절대 금지 식품이라고 머릿속에 확 박아놓은 음식들이 있는데요. 5가지입니다. 빵, 떡, 면, 과자, 분식 이 5가지인데요. 빵 종류, 흰색 밀가루로 된 정제 탄수화물이죠. 면도 이제 파스타 많이 먹었었는데 밀가루 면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면 끊었고요. 떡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건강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고밀도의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끊는 게 좋고요. 쟁여뒀던 과자 다 치웠고요. 마지막으로 분식을 꼭 끊었는데 제가 이 빵, 떡, 면, 과자, 분식 중에 분식을 따로 꼭 빼는 이유가 우리나라 분들이 분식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특히 그 떡볶이 사랑이 굉장하시잖아요. 근데 이 떡볶이 떡도 안 좋죠. 이 달고 맵고 짠 소스 자체도 굉장히 몸을 붓고 살찌게 만들기 때문에 꼭 끊어야 하는 메뉴로 이 떡볶이 순대 요것도 꼭 껴넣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빵, 떡, 면, 과자, 분식은 끊는다. 그건 탄수화물 덩어리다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명하게 식사를 잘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사 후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도 중요한데요. 식사 후에 이런 행동을 하시면 건강을 좀 해칠 수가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식사 후에 바로 커피 마시기인데요. 식사 직후에 커피를 마시게 되면 커피에 있는 카페인, 탄닌 성분이 무기질의 흡수를 좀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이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가 있는데요. 철분은 우리 몸에서 각 조직에다가 산소를 날라서 장기의 기능이 원활하게 수행되도록 하는 성분인데 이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이 굉장히 피로해질 수 있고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든지 빈혈이 야기될 수가 있어서 식후에 커피 드시는 것보다는 건강한 차를 드시는 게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식후에 바로 과일 먹기인데요. 식사를 하게 되면 식후 혈당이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식후에 바로 과일을 드시게 되면 과일도 이 과당과 이제 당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또 한 번 혈당이 오를 수가 있고요. 이로 인해서 우리가 식사 후에도 인슐린의 분비가 급격하게 이루어지는데 과일을 먹으면 또 한 번 인슐린 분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췌장에 좀 무리가 올 수가 있습니다. 당을 건강하게 잘 조절해야 하는 비만을 조절하시는 분들, 당뇨 환자분들이라면 식사 직후에 과일을 드시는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식후에 한 두세 시간 있다가 혈당이 떨어지고 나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식사 후에 바로 눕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인데요. 식사하고 가벼운 산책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하면서 근육이 혈당을 가져와서 쓰게 되거든요. 혈당의 수치가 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움직이지 않고 바로 누워 계시면 식후 혈당이 내려가지 않고 상승한 채로 좀 오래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누워 계시는 습관은 좋지가 않고요. 또 한 가지는 바로 누우면 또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가 있으세요. 음식을 먹으면 음식물이 위장에서 소장까지 내려가는데 한 2시간 정도가 걸리는데요. 바로 누워버리면 음식이 내려가는데 소화 흡수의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위산도 많이 분비가 되고 누워 있으니까 위산이 역류되는 그런 역류성 식도염도 유발될 수가 있어서 밥 먹고 나서는 여러분 누워 계시지 말고요. 가볍게 산책하는 정도의 운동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